아, 반갑습니다. 여기는 청주 즐거운자동차 박부장이 또 행복을 배달해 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행복을 여기 배달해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개신동 청주의 최고의 맛집 개신동 닭깡 우리 오 대표님이 오늘은 저한테 행복을 막 퍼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오 대표님 한번 인사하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네, 즐거운자동차 이렇게 차를 구입했는데 어떠셨어요?
저희 즐거운자동차 박 회장님께서 정말 정말 좋은 차를 소개해 주셔가지고 좀 잘 타고 다닐 것 같습니다.
아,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저희 즐거운 자동차는 이렇게 전국 방방 곳곳을 다니면서 고객님들과 함께 행복을 퍼드리고 함께 윈윈하는 그런 아름다운 기업입니다. 자, 이곳은 개신동 닭깡. 정말 이 청주를 치킨으로 닭강정으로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닭깡 오 대표님, 정말 미인이시죠? 네, 또 맛은 엄마가 또 뒤에서 뒷받침하고 해주고 있으세요. 아, 이 닭깡의 뭐 운영하시는 방법, 또 맛을 어떻게 이렇게 추구하고 맛을 내고 계세요?
저희는 항상 아무래도 먹는 데다 보니까 위생에 철저해야 되고, 네, 위생에 철저해야 되고, 그리고 항상 저희에게 사시면서 하시는 거잖아요.
위생. 그러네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돈을 내시면서 정말 수고롭게 돈을 벌어서 지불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지불하면서, 그러니까 저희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도 거기에 못지않게 항상 즐거운 식사가 되시기 위해.
제 마인드하고 딱 맞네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회장님이 즐거운 행복을 전달하시듯이 저희도 이렇게 닭강정으로 행복을 전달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닭깡 개신동을 딱 들어오자마자 벌써 행복 바이러스가 막 쫙 퍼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오 대표님의 이 마인드가 개신동의 이 닭깡 이곳을 운영하는 그런 비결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낮인데, 와, 저기 사모님들께서 와 계신데, 와, 야, 어떻게 여기 오시게 되셨어요?
여기요?
예, 예.
거의 매주마다 와요. 저희는 집이 용암동인데 이 맛을 잊을 수가 없어가지고 매주 와서 먹기도 하고 애기들 사다 주기도 하고 해요.
야, 저는 대전이라서 이렇게 자주 못 왔는데 여기 이모님 이렇게 자주 오셔서 또 여기 이모님 어떻게?
네.
저는 가게 주인하고 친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가경동에서 살고요. 근데 너무 인품도 좋고, 예예, 예예, 예예.
여기 운영하시는 저 어머님께서 인품이
닭강이 최고죠, 여기.
어떻게 막 공짜로도 많이 주세요?
그럼요. 올 때마다 그냥 너무 미안할 정도로 예,
튀겨서 먹어야
와.
줘서.
그러면은 여기 동네 분들한테 한번 여기 정말 홍보 한번 한마디씩만 딱 해주세요.
닭깡 화이팅 최고예요.
아우.
닭깡 화이팅!
예, 맞아. 최고예요, 최고. 맛은 최고예요.
야, 맛은 역시 인품에서 나옵니다.
네.
네, 오늘은 청주 개신동 닭깡 오 대표님과 동네 분들과 함께 정말 제가 이곳에 왔는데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너무 이렇게 또 왔는데 막 퍼주셔가지고 이곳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